아니, 신기인데 이렇게 하면 카직스까지 노릴 수 있지. 기가 막힌 3패 88. 좋아, 깔끔. 무난하게 뭐 이것저것 됩니다. 우와! 그걸 이겨버리면 돈만 주네. 놀라운 팀 구성. 단 한 게임도 MVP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건 또 무슨... 나는 뭘 하러 가는 걸까? 구박 카르마는 안 보고 있습니다. 쓸 거면 주문술사 쓸 거예요. 카르마가 주문술사의 참블루 같은 거가 만약에 되면은 진짜 쓸만해 보이는 그게 있어서. 기다려. 딱이다! 아, 깔끔해. 어우! 일단 먹어. 진짜 궁금한데 얘가 주문술사를 진짜 달면 어찌 되나 궁금합니다. 한번 써보죠. 카르마 참벌이 too much라고? 봐. 한방. 그 다음 바로 한방이야. 세 방이야. 요거요. 요렇게 됩니다. 생각보다 카르마는 효율을 좀 받는 편입니다. 참벌이. 세 방을 빨리빨리 던지는 타입이라 얘가 먹어도 졸라 빠르게 굴리긴 해요. 그러니까 얘를 빨리 터뜨릴 거냐 안 터뜨릴 거냐야. 셋! 이렇게 되죠. 오 쉣, 잠깐만. 여기에서 주문술사를 하나 뽑아먹는 실력 중요하죠, 여러분. 밑줄 짝. 여기에서 이걸 뽑아먹는 실력 중요합니다. 그죠? 6에서 굴린다. 이렇게 된 거. 좀 생각 좀 해보자. 그럼 어떻게 나머지를 굴리는 것이 맞는가?
지금 보면 나오지만 카르마의 장점은 광역딜입니다. 요런 식으로 나오는. 모르겠어요. 근데 한번 주워볼래요. 마저각으로 얘를 쓰긴 하는데 CC기를 지금 놓는 게 낫나? 지금은? 오케이. 납득? 이러면 이제 문제가 투탱이 아니죠. 탱이 좀 약해 보이는 게 있는데 대신에 딜이 존나 극단적으로 세다. 꼬라지를 보니까. 야, 가봐. 극한의 딜을 추구하자. 이렇게 된 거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극한의 딜이다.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나가요. 보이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거기에다가 이놈이 주문술사니까 아, 실드량 씨. <laughs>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맞다고 보기 때문에. 먹어. 아이고, 못 죽였. 아, 까비 한방. 일단 이거 놓자. 다만 지금 바로 못 들어가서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니, 딜 폭발이 조금 느리긴 한데 이렇게 해도 보니까 하나, 둘. 너 한 방에 죽을걸? <laughs> 럭스님 한 방이 너무 감격스러워서.
저런! 와, 많이 뛰었다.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지금 제가 왜 계속 reroll하고 있냐, 렙업 안 하고. 저런, 서풍이 없으시군요. 그러면 뒤지셔야죠. 자, 3타 갑니다. 벅. <laughs> 하나, 둘. 아까 얘기, 뭐야 이거? 뭔 딜이고 이건 또. 무슨 딜이고. 어이가 없네. 어? 선생님, 제 관방이 좀 셉니다. <laughs> 그래. 단 1패도 하기 싫다. 둘, 셋! <laughs> 세 발 쌀 때 이미 주문력 400. 반가워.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은데. <laughs> 주문력 600이 그냥 쌓이는데? 와, 끔찍하다. 진짜, 진짜 끔찍하다. 솔직히 졸라 더럽긴 함. 그래, 대의를 위해. 그래. 고생 많았다. 잘가. <laughs> 아니, 카르마 딜라. 아니, 카르마 딜 쌓이는 거 좀 답이 없는데 이거. 펑. <laughs> 저기 신사님께서 보내시는 겁니다. 저기 있는 신사님께서 보내시는 거니까요. 넌 저기로 좀 꺼지시고요. <laughs> 셋, 둘, 풋상! <laughs> 뒤지세요. 무릎은 뭘. 애초에 쉴드량이 이따위로 나오는데 어떻게 잡니? 지금 문제는 저거야. 쉴드량이. 씨. 뭐지? 잘 가라. 하나, 둘. 아, 심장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오, 뭐야 이거? 약간 위험한데 이거? 쾅.
오, 뭐야 이거. 어? 존나 문제 있는데? <laughs> 아니, 응 주인공 럭스야? <laughs>